대나무가 베어진 모습을 보고 도둑을 잡은 지혜로운 고유.
이런 발칙한 놈을 보았나. 네 이놈. 대나무 울타리가 베어진 방향을 보니 바깥쪽이 낮고 집 쪽이 높더구나. 그건 바로 집안에서 베었다는 증거야.
고유는 영조 임금 때의 문신으로 재치가 뛰어난 사람으로 그가 어렸을 때 한 번은 나무하러 산으로 가는 동네 아이들을 따라갔습니다. 나무를 하러 간 것은 아니라서 아이들이 나무하는 것을 보며 이것저것 구경하고 있었는데 나무를 다 한 아이들이 무거운 나무찜을 지기 위해 애쓰는 것을 보고 있자니 답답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몸보다 훨씬 크고 무거워 보이는 나무찜을 지고 겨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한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무거운 것을 힘겹게 지고 가는 거야?
그럼 지지 않고 끌고 가란 말이냐?
아니, 끌고 가지 않아도 돼. 일단 내려놔 봐. 내가 힘 하나 안 들이고 집 문 앞에까지 가져다 줄게.
고유의 말에 그 아이는 고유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고선 짜증을 냈습니다.
저리 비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어떻게 힘 하나 들이지 않고 집까지 이 무거운 짐을 갖다 준단 말이냐? 힘들어 죽겠는데 장난치지 마.
장난 아니야. 내가 어떻게든 갖다 주기만 하면 될 거 아니야. 내려놓기조차 힘들어서 그러지.
좋아. 내가 이 짐을 내려놓을 테니 어디 한번 집 앞까지 힘 하나 안 들이고 가져가 봐. 만약 그러지 못하면 그땐 내가 무슨 짓을 하든 너는 달게 받아야 해.
그래, 좋아.
고유는 망설이지 않고 싱글벙글 웃으면서 바로 대답했고 나무꾼 아이는 지게를 내려놓고 고유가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팔짱을 낀 채 옆에 서 있었습니다. 고유는 지게 밧줄을 풀더니 그대로 나무를 산 밑으로 굴려버렸고 나무꾼 아이는 깜짝 놀라 어어하고 소리를 지를 뿐이었습니다. 굴러가던 나무는 냇물로 처박혔는데 그 시내는 마침 고유와 아이들이 사는 동네 쪽으로 흐르는 냇물이었습니다. 나무꾼 아이는 그제야 고유의 행동을 알겠다는 듯이 빈 지게만 달랑지고 어느새 앞장서서 가고 있는 고유 뒤를 따라갔습니다. 동네 앞 시냇가에 도착한 나무꾼 아이는 천천히 떠내려오는 나무를 하나씩 줍기 시작했습니다. 한참 그렇게 하다 보니 어느새 한 지게가 가득 찼는데 이 이야기는 금세 온 동네로 퍼졌고 어른들은 고유의 지혜를 칭찬했습니다. 고유는 영조 19년인 1743년에 문과에 급제해 나랏일을 하게 되었는데 그가 창녕 현감으로 내려가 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장사꾼이 객주집에서 자다가 장사 밑천을 몽땅 도둑맞았다고 고발장을 올렸습니다.
고발장의 내용을 보면 그 객주에는 다른 손님들은 없었고 주인집 식구들과 도둑 맞은 장사꾼 자신만 자고 있었는데 도둑이 대나무 울타리를 베고 넘어 들어와 자기 돈을 몽땅 훔쳐갔다는 것이었습니다. 고발장을 본 고유는 한참을 생각에 잠겨 있다가 형방에게 명령했습니다.
그 객주에 가서 도둑 맞은 현장을 철저히 조사해보아라. 먼저 대나무를 벤 자국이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 집 쪽이 낮고 바깥쪽이 높으면 탐문 수사를 계속하고 만일 그 자국이 바깥쪽이 낮고 집 쪽이 높다면 더 이상 조사할 것도 없이 객주집 주인을 잡아오렸다.
형방은 고유가 왜 대나무에 잘라진 방향을 보라고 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명령대로 따랐는데 관아를 나갔던 형방은 얼마 되지 않아 객주집 주인을 잡아와 꿇어앉혔습니다.
네 이놈. 손님 돈을 훔치다니. 어서 당장 네 죄를 실토하고 돈을 내놓아라.
아이고, 무슨 말씀이십니까? 나리, 억울하옵니다.
도둑이 들었는데 어찌 주인 물건은 두고 손님 돈만 가져갔단 말이냐.
그거야 저도 모릅니다. 저희가 워낙 가난하여 가져갈 것이 없긴 없습니다. 억울합니다. 가난하고 불쌍한 백성을 이리 괴롭히시다니요.
이런 발칙한 놈을 보았나. 제 죄를 실토하고 용서를 빌어도 시원찮을 판에 나라시를 보는 나를 훈계하려고 들어. 네 이놈. 대나무 울타리가 베어진 방향을 보니 바깥쪽이 낮고 집 쪽이 높더구나. 그건 바로 집안에서 베었다는 증거야.
고유가 형방에게 대나무 방향을 보라고 한 것은 대나무 울타리 정도라면 낫으로 베었을 것이고 낫을 썼다면 한 손으로는 나무를 잡고 한 손으로는 나무의 바깥쪽으로 낫을 걸어 위로 잡아당겨 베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밖에서 침입한 것이라면 그루터기의 날카로운 부분이 바깥쪽을 향해 있을 것이고 반대로 그루터기의 날카로운 부분이 안쪽으로 나 있다면 집안에서 일을 저지르고 도둑이 든 것처럼 꾸민 것입니다.
어떠냐. 이런데도 계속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할 테냐.
고유가 더 이상 어쩔 수 없는 근거를 대자 객주집 주인은 결국 죄를 털어놓았습니다. 장사꾼은 잃어버렸던 장사 밑천을 고스란히 되찾을 수 있었고 장사꾼은 고유에게 몇 번이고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아이고, 정말 고맙습니다. 나으리께서 제 목숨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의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요. 고맙습니다.
고유의 지혜와 재치는 계속해서 빛을 발했고 그 후 여러 벼슬을 거쳐 승지에까지 올랐습니다. 오늘은 대나무가 베어진 모습을 보고 도둑을 잡은 지혜로운 고유의 이야기였습니다.